우리가 이곳에 온 이유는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자기를 창조하러 왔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창조하러 왔습니다. 우리는 창조자로 와서 이곳에서 우리가 원하는 경험을 창조합니다. 어떻게 창조하고 있습니까? 끌어당김으로써 창조합니다. 무엇을 끌어당깁니까? 생각과 감정을 끌어당기고, 사건과 상황을 끌어당기고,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곳 지구별의 마실 나오신 여행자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이곳에서 무엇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무엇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계십니까? 사랑입니까? 성공입니까? 돈입니까? 혹은 건강입니까? 그것들을 끌어당기십시오. 여러분은 끌어당기기 위해 이곳에 왔고 지금 이곳에 있습니다. 삶은 끌어당기는 것이 전부입니다. 끌어당기고 끌려오는 것은 우주의 절대 불변의 법칙입니다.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간절하게 절실하게 노력하지도 마십시오. 오직 감사함으로써 그렇게 될 뿐입니다. 이미 다 이루어진 것처럼 기쁜 감정이 들 때 그렇게 됩니다. 우주는 창조자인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우리의 창조를 돕기 위해 모든 것을 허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단지 우주의 끌어당김의 법칙에 부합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 원리에 딱 맞게 하기만 하면 됩니다. 모든 것은 그 법칙에 따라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우주의 법칙엔 예외가 없습니다. 사람을 가리지도 않습니다. 밉다고 안 주고 좋다고 더 주고 그러지도 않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엔 차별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이 끌어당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두말할 것도 없이 생각과 감정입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그것이 끌어당겨집니다. 내가 돈을 생각하면 돈이 끌려오고, 내가 사랑을 하고 싶으면 사랑이 끌려옵니다. 내가 건강하기를 원하면 건강해집니다. 내가 바라는 대로 끌어당겨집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한 가지 놓치면 안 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정입니다. 사실 우주는 근원적으로 의식 그 자체입니다. 우리 존재는 본래 에너지이자 의식입니다. 우주도 나도 의식의 존재라는 것. 이것이 본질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겉보기엔 물질적인 것으로 보이지만 우리 존재의 근원은 에너지이고 의식입니다. 모든 에너지는 주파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주파수는 고유한 정보를 갖고 있는데 그 정보가 바로 넓은 의미의 의식인 것입니다. 에너지나 의식은 양자역학의 용어로 말하면 파동 상태로 존재합니다. 모든 존재는 우리 눈앞에 나타나기 전까지는 파동 상태로 존재합니다. 말하자면 파동은 우주에 가득 차 있어 가능성으로 존재하고 있다가 우리의 의식이, 즉 관찰이 불러오면 물질적인 모습으로 구현되어 나타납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나도 의식이고 우주도 의식이란 말이죠. 그럼 의식이 무엇입니까? 바로 생각과 느낌, 즉 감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우주의 언어는 느낌, 즉 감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우주는 감정으로 소통합니다. 이 감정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는 키워드라 할 수 있습니다. 끌어당기는 것은 생각이지만 이 생각에는 반드시 감정이 따릅니다. 로켓에 비유하면 생각이 로켓가 나아갈 방향을 결정하는 키에 해당된다면 감정은 속도를 좌우하는 엔진에 해당됩니다. 엔진의 동력에 따라서 로켓은 강력하게 그리고 멀리 날아갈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간절히 바라는 것이 부자가 되는 것이라 해볼까요? 부자가 되는 걸 바꾸어 말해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이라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는 것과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우주적 언어인 감정으로 표현될 때는 크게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여러분은 부자가 되는 생각만 해도 입이 절로 벌어지고 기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가난, 즉 결핍의 상태를 떠올리는 순간 기분이 나빠집니다. 그러므로 가난에서 벗어난다는 생각을 떠올리는 순간에 여러분을 지배하는 감정은 고통이나 결핍감 등의 기억으로 가득 찬 부정적인 감정 상태가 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여러분이 부자가 되기를 바란다면 바로 그 긍정적인 생각에 부합하는 감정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부자가 되었을 때의 그 느낌을 가질 때만 부를 끌어당깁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목표에 생각에 초점을 맞추고 그에 부합하는 감정을 가질 때에 돈과 풍요는 끌려오게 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가난을 물리치고자 결핍에 초점을 맞추는 순간 여러분의 감정은 부정적인 상태가 되어버리죠. 그렇게 되면 우주는 여러분이 부자 되는 걸 싫어하는 걸로 오인해 버립니다. 왜냐하면 우주는 여러분의 그 싫어하는 느낌을 주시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정반대로 여러분이 그토록 싫어하는 가난을 끌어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난에서 벗어난 것과 부자가 되는 것은 전혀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바라는 바의 목표를 긍정적인 것에 두고서 그에 맞는 기쁜 감정 상태가 되어야 여러분이 바라는 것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싶다면 건강한 상태의 기억을 떠올리고 건강해서 행복했을 때의 감정을 떠올려야 합니다.
아프고 고통스러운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십시오. 아프고 고통스러운 상태를 떠올리는 순간 여러분의 감정은 고통스러운 감정 상태에 빠지고 맙니다. 그러면 우주는 여러분의 부정적인 감정을 주시하고는 아, 당신이 아프고 고통스러운 상태를 바라는구나, 이렇게 잘못 접수해 버립니다. 결국 여러분의 고통스러운 감정은 또 다른 고통을 끌어당기고 마는 것입니다. 감정은 단적으로 말해 오직 두 가지만 있습니다. 좋은 감정과 나쁜 감정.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자기가 원하는 바의 목표에 생각의 초점을 맞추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의 감정을 지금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원하는 바의 목표를 끌어당기는 열쇠가 됩니다. 이미 다 이루어진 상태의 마음은 절실하지도 간절하지도 않지요. 그저 감사하고 기쁠 따름입니다. 그저 다 내려놓고 평안함으로 사랑을 나누는 그런 기분이겠죠. 바로 그런 느낌으로 원해야 합니다. 이미 다 받은 느낌, 이미 다 이루어져 충만한 느낌으로 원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더 강조합니다. 여러분은 절대 결핍감으로 바라지 마십시오. 부정적인 감정 상태로는 당신이 원하지 않는 그 반대편의 것들이 끌려옵니다. 오직 감사로서, 기쁨으로서 바라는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것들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제 우주의 절대 불변의 법칙인 이 끌어당김의 원리를 이용하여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지게 하는 실습을 해볼 텐데요. 이름하여 초간단 끌어당김 명상법이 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은 종이에 지금 시점에서 가장 소망하는 목표를 적으십시오. 혹시 종이가 없으면 마음속으로 머리 꼭대기에 크게 써 놓으십시오. 예를 들면 나는 결혼을 하고 싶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으면 좋겠다. 새로운 직장이 생겼으면 좋겠다.
돈이 많이 있으면 좋겠다. 건강하게 살고 싶다. 와 같이 말이죠. 다음엔 이 소망이 이루어지면 어떤 느낌, 어떤 기분이 들겠는가 상상해 봅니다. 그 상황이 되었을 때의 감정을 상상으로 느껴봅니다. 네, 그리고 어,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이 강력할수록, 자주 반복될수록, 그리고 오래 지속될수록 끌어당김은 그만큼 더 잘 이루어질 것입니다. 강도와 횟수와 지속이 끌어당김의 성패를 좌우한다는 말입니다. 네, 저와 함께 실습해볼 명상법은 이름처럼 매우 간단한 방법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요. 아무 때나 아무 장소에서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명상 상태만큼 소망을 끌어당기기 좋은 조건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욕심을 내려놓아 텅 비운 명상 상태야말로 근원 에너지, 즉 내면의 지성에 이르는 가장 쉽고 직접적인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명상을 실습해 보겠습니다. 허리를 반듯하게 하고 앉습니다. 눈을 감고 마음을 고요하게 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호흡을 바라보십시오. 호흡이 들어와서 쉬었다가 나가는 전 과정을 놓치지 말고 알아차려 봅니다. 이제 호흡이 들어올 때 그 호흡을 따라서 여러분이 소망하는 목표가 함께 그 호흡을 타고 들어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바의 목표가 들어와 내 몸과 마음을 가득 채운다고 상상합니다. 예를 들면 돈이 들어오는 소망을 가지신 분은 호흡과 함께 돈이 막힘없이 들어와서 내 몸과 마음을 가득 채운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다른 소망을 가지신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호흡을 따라 여러분의 목표가 끌어당겨져 들어온다고 상상하십시오.
호흡이 나갈 때 여러분은 그 소망이 이미 다 이루어진 것처럼 느끼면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를 마음속으로 확언합니다. 아, 마음속으로 되뇌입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네, 숨을 들이쉬면서 여러분은 여러분이 바라는 목표가 호흡을 따라서 들어온다고 상상하십시오. 들어와서 내 몸과 마음을 가득 채운다고 상상하십시오. 숨을 내쉬면서 여러분은 소망하는 바가 이미 다 이루어진 것처럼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를 마음속으로 확언하십시오. 네, 잘하셨습니다. 네, 지금부터 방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초간단 끌어당김 명상법을 십 회, 열 번 해보겠습니다.
바라는 바가 이루어지는 초간단 끌어당김 명상법을 잘 아셨습니까? 모든 학습과 훈련의 효능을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도와 횟수와 지속이 중요합니다. 오늘 배우고 연습해본 대로 강도 높게 자주 반복해서 지속적으로 하시길 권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